특집으로다가 한 오십 회쯤에 저 면전에서 욕하기.
면전에 욕하기 특집. <laughs>
아.
아, 할 거 많아 진짜.
아, 그게 아니라 한 명씩 들어가서 다 욕하고 한 명씩 나오기.
아,
<laughs> 투, 투표하는
아, 어, 괜찮다.
아,
것처럼.
괜찮다.
롤링페이퍼인데 욕으로만 롤링페이퍼 하는 거야.
아 그럴까 진짜.
아, 너무 괜찮다. 아니, 서로 한 명씩만 아, 오 분 동안 이렇게 돌아가면서
예.
한 명씩 나가있고.
다 욕하기.
들어가지고 누구 욕해가지고.
나 그럼 나갔을 때 파일 날릴 거야.
아무도 우리에게 고민 상담을 하지 않았지만 굳이 찾아서 해드립니다. 턱이 아주 갸름한 다섯 남녀의 안 낄 뻔 참견 팟캐스트. 안 낄 뻔이 뭐죠?
안 낄 때 끼고 빠질 때 안 빠지는 거죠.
아, 그렇죠. 자, 퇴근 전 가볍게 즐기는 오지랖 인스턴트 상담소 지금 시작합니다. 뭐,
오늘의 고민 주제가 되게 저희 다섯 명이 할 말이 많을 것 같은 주제로
야.
네.
예, 또 어린 친구네.
뭐, 어.
골라주셨어요.
음.
모든 모든 사람이 저를 욕하는 것만 같은 레고성입니다.
<laughs>
예, 망상 류시아 씨입니다.
맑은 정신 풀도입니다.
말정신.
나르시시즘에 쩔어있는 스리입니다. 어, 근데 왜 내가 먼저 해요?
아, 없어요.
마음은 뭐 상관없어요.
네네.
아무런 생각이 없는 송입니다.
아, 오늘 너무 지금 성의 없는데?
예.
아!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그러니까 이게 막 초심이라서 아, 안
초심 잃었어.
어, 솔직히 아,
되겠다.
아,
저희
너무 아,
예.
굉장히
아 배신 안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진짜.
저희
다시 해 다시.
아니 배신 안 할게.
아, 우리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
<laughs> 열심히 해요. <laughs>
아, 너무 핸드폰 맞나?
방송이 이제 특히 풀도님께서 자꾸 배신 때린다고 하니까 뭐 이런 방송 오래 유지해봤자 어차피
네.
그러니까 아 죄송합니다.
뒤통수 맞을 텐데.
아직 우리 성공하지 않았어요.
<laughs>
예.
네, 아니,
갈 길이 멉니다.
저희 구독자 수가 한 명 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야.
스리님의 영업으로.
그것도 아, 그것도 있고 어,
아우, 축하드립니다.
저 영업으로 한 세 명 됐어요.
어, 감사드립니다.
예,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저는 아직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았는데.
오, 영업 아직 시작 안 했으면은
아직 안 했어요. 네, 영업 안 했어요.
신비주의인가요?
왜냐면은 약간 주변 사람들한테 한 오십 명 정도 됐을 때 사실은 내가 이런 거 하고 있었어.
<laughs>
나, 요, 나 요즘 핫해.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네, 그런 거.
<laughs> 나 요즘 핫해.
그런 식으로 약간 영업하고 싶어가지고 약간 숨겨두고 있습니다.
몰랐니? 알겠어.
음.
네.
자, 그럼 오늘 사연 오늘 류시 아저씨가 한번 읽어주시나요?
네.
예, 뭐 심경을
예.
맞아, 맨날
<laughs> 예.
담아서
예.
네.
정상수잖아.
다 같이 한번 해봐요.
<laughs>
네.
예.
예.
정상수잖아.
자, 사연 갑시다.
네.
자,
네네.
<laughs>
갑시다!
안녕하세요, 고등학생입니다.
아, 제목부터 좀 읽어주세요.
아,
이름이랑
네.
어, 초심 잃었어.
예, 제목 피해의식 말기인 것 같아요.
<laughs>
이 사람은 아이디가 네이트판 초보님께서, 예, 고등학생이니까요.
네이트 판초보. 아, 손 굉장히 많이 떠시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고등학생입니다. 저 피해의식 말기인 것 같은데 어쩌죠? 학교에서도 친구들과 잘 지내고 있는데요. 어떤 한 친구가 제 뒤에서 중얼중얼 어떤 친구가 누구, 아, 누구 욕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정말 작은 소리도 아니고 딱 제 거리에서만 들릴 만큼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막 제 욕을 하는 것 같고 불안해서 못 살겠어요.
이게 진짜 제 욕이 아니라면 좋을 텐데 이런 상황 저 피해의식 말기인가요? 훌쩍 훌쩍 훌쩍.
음.
예.
음.
아, 참으로 이게 고등학생 때 누구나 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짐에.
고등 그랬어요? 난 전혀 안 그랬는데.
아니, 고등학교 때가 친구 관계가 너무 중요해서
이게 사람 성향 차이인 것 같아.
아, 그럼.
맞아요. 예.
더 그런 것 같아요, 애들이.
아, 맞아요. 근데
몇 년간을 계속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게 또 여자 학생인 것 같은데 또 여성들이 또 이제 그런 게 좀 있잖아요.
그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되니까는 약간 남들한테 의식을 하는 게 많지 않을까요?
어.
내가 이
남자들이야 뭐
음.
무리에 끼지
음.
주먹 다짐하고 싸우고 막 나면
못한다면?
음.
또 그냥 술 한잔 하면서 친해지고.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저는 이게 당연히 남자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아, 그래요?
어.
어, 왜요?
왜냐면 우리가 주변에서 그 생각 유- 유추하고 있는 사람 남자이기 때문에.
아, 그 사람
어, 맞아요.
아, 아,
때문에?
아, 그러니까 남자들은 이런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걸 아는데
예.
아.
여자들도 이런 고민을 하고.
여자들도 많이 해요. 아, 왜냐면 그니까 진짜 아까 스리님도 말했듯이 그 공동체 집단 생활에서 어쩔 수 없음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대학교 정도 오면은 이제 슬슬 자기가 스스로 아싸로 정의를 내리고
응.
어, 어, 어.
혼자서 다니는 친구들도 생기고 그게 아무렇지도 않고 뭐 밥을
네.
맞아요.
혼자 먹을 수도 있고
요즘 요즘 아싸가 힙한 것 같아 차라리.
오히려
예, 예.
어.
과제도 혼자 해야 되는 상황이 워낙 많고 하니까 혼자서 따로따로 다닐 수가 있는데 이때는 모두 다 같이 한
자기가 그냥
음.
교실에서 뭐, 뭐 열 시간 넘게 내내 얼굴 보면서 수업 듣고 화장실 같이 갔다 오고 매점 같이 갔다 오고 밥 같이 먹고 이래야 되니까
맞아요.
음.
그러니까
하긴
이게 또 그,
이때는 그게
그러네.
그 유발 하라리의 저 호모사피엔스라는 책에 보면요, 사람이 이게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원래 본능적으로다가 남자는 사냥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협동심이 좀 강하다고 얘기를 하죠.
진짜 신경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여성들 같은 경우는 집집마다 이제 가정 개인 살림을 하는데 남편이 내가 사냥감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내 마누라한테가 아닌 다른 여자가 이뻐가지고 그 사람한테 음식을 주기 시작하면 자기 생각이, 생계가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여자는 내숭이 발달하고 남자는 허세가 발달하는데 여성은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다 적인 거야. 왜냐면 저 남자가 지금 사냥 갔다 와서 내 남편인데
음,
나다.
나한테만 음식을 주고 우리 집에만 와야 되는데 다른 집에 가.
나다.
음.
다른 여자 집에 가면은 이거 음식을 뺏기면 내가 살기 힘드니까 서로서로 이제 험담하고 뭔가 헐뜯고 약간 이런 거에 이제 약간 특화가 돼 있다고 제 생각이 아니라 유발 하라리 그 사람이 얘기를
음.
<laughs> 근데
했어요.
음.
요새는 이제 뭐 그게, 그게 전반적이라고 하긴 하지만 많이 그 이제 틀어진 것 같은 게 저희가 이 피해의식 말기에 공통된 사람을 한 사람 알고 있잖아요.
네. 말기 환자죠.
맞아.
근데 그분은 제가 봤을 때 <laughs> 아니 그 사람은 근데 피해 의식이 아니라요.
<laughs>
이렇게 피해를 당하고 있는 거예요.
망상이 심해요.
왜냐면 자기가 잘못을 했으니까.
음.
아, 그러니까 뭐냐면은
피해 망상이 아니에요.
어, 역으로 생각하면.
이 사람은
근데 피해 의식 때문에 피해까지 당하는 거예요. 자기가 정말 그 사람이 피해를 안 줬는데도 계속 피해를 줬다고 생각하니까는 정말 이 사람을 안 되겠다 해서 하, 해버리니까 피해를 받는
예.
아니 근데 그 사람은 단죄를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거잖아요.
죄를 존나 지었기 때문에
아.
예.
단죄를 받는 건데 자기가 그러니까 그거를 자기가 피해 망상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나, 나쁜 나쁜 짓 한 게 없는데 나한테 다 왜 이러냐 이건데
음.
예.
사실 나쁜 짓을 여기저기 잘 하고 다니면서 당연히 벌을 받는 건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피해의식 환자들이 다 그래요. 보통 내가 피해를 주지 않았는데 나한테 왜 이래 왜 이래 하니까는 그 사람이 정말 사, 공동체 생활에서 힘들잖아요.
예. 아, 그게 예.
불편하잖아요. 그 사람들을 그래서 아싸로 내몰게 되면 왜 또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이래 왜
맞아요. 예.
음.
이래 이게 악순환이 되는
근데
예, 지금
거라니까.
아니,
이분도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기가 욕을 먹는다고 생각하는 건 좀 제가 봤을 때 힘 좀 아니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지금 공통된 그분을 봤을 때 제가 판단하기에는 지금 여기 키워드가 제가 봤을 때 욕인데 그분은 다른 사람한테 누구 욕을 많이 하고 다녀요.
음. 음.
네, 맞아요.
그리고 그거를 되게 소수에게, 소수에게만 공유를 해요.
음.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누군가한테 모였을 때 이렇게 욕을 하는데 그럼 쟤도 저러지 않을까? 쟤도 어디 딴 데 가서 내 욕하고 있지 않을까? 좀 이런, 어, 뭐 그렇게 하니까 남들도 다 그렇게
아, 그거, 그건 것 같아. 자기가 행동을 그렇게 하니까.
음.
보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눈에 뭐만 보이는 거야.
근데 정말 무서워. 응. 근데 정말 무서운 건 그 사람은 자기가 욕했다는 걸 기억에서 지워버려요.
음, 몰라요.
그러니까 막 아,
그게 자존감이 너무 낮아서 그런 것 같아요.
바닥에 바닥.
왜냐하면 자기가 스스로 누군가를 욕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깔고 내려야지 자기 스스로의 자존감을 채우는 건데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게 함으로써 또 다른 사람은 내 욕하지 않았을까.
음.
이렇게 악순환이 되는 거라서 그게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내가 남 욕을 안 하면 남도 내 욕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어, 내 스스로 어, 그런 생각조차도 아예 없는데 자기가 스스로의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어. 아예 안 할 거야.
정말 자존감이 있으면은 남을 욕할 생각도 안 해요.
근데 진짜 자존감은 키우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어렵죠.
어렵죠.
이게 그냥 타고나는 것 같아요.
방법도 찾기가 어렵고.
우리나라에서 어려워요.
어.
타고나, 어, 우리나라에서가 어렵고, 타고나,
타고난, 타고난 자존감도 많고, 어,
그러니까 부모님으로부터 비롯되는 것 같아요. 부모님이
네, 맞아.
부모님으로부터.
자존감이 높으면 아들도 자존감이 높은데 부모님들이 맨날 막 술 먹고 쌈박질하고 막 부부싸움하고 이러면 애 자존감 낮아지는 거죠.
환경에서.
왜냐면
네.
음.
나는 정말 하찮은 존재거든. 엄마 아빠 싸우고 막 이러면.
그게 왜 그러냐면, 일곱 살까지는 자아가 생기기 전에 발달이 부모님이 만들어준 자아로만 산대요. 근데 그 이유가, 그 이후에 자기 자아가 생겨서 그 삶으로 이제 만들어지는데 보통은 이제 부모님이 만들어준 걸로 쭉 간대요.
음,
실제로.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서 자존감이 되게 높다는 얘기를 많이 듣는 편인데요. 저는 실제로 누가 남 욕해도, 아니, 누가 저를 욕해도 별로 타격이 없어요. 왜냐면 인간은 어차피 모두에게 완벽하지 않을 거라는 걸 아니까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죠.
맞아.
그럼 저도 똑같이 욕하면 되니까
예, 저는 어, 저는
맞아.
저는
나도 내가
어,
별로 그냥 신경 안 쓰는 편이에요.
싫어해.
욕 들어먹더라도.
저는 어렸을 때 저 욕먹는 걸 되게 무서워했었어요. 지금도
어,
네.
욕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진 않는데 근데 지금 많이 나아졌죠.
음.
아 지금 거의 신경 안 쓰는 정도까지 가니까 누구 욕하든 말든 아유 그냥 막 남들이 저는 눈치를 되게 많이 봐요.
음. 음. 음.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누가 기분 나쁜 거 다 알아요.
음.
막 맨날 기분 나쁜 거 같은데요 하고 다 얘기하잖아요.
음. 음.
근데 원래 옛날 같았으면 신경 써갖고 더 해주고 이랬을 텐데 지금은 이제 거의 신경 안 쓰는 경지까지 올랐죠. 눈치 보고서 그냥 안 좋은가 보다 하면 피하고 일단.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제가 그러니까 살면서 저는 저는 왜 제가 자존감이 높을까라는 걸 느낀 건데 저는 저한테 너무 관심 많아요.
음.
어, 나도인데.
예, 외부에 관심이 별로 없어서 제가 나를 욕해도 난 나한테 너무 관심이 많으니까 제가 날 욕하든 말든 지금 난 나의 이게 너무 소중한 거야. 너무 바쁘고 그래가지고 이게 좀 신경 안 쓰고 자존감이 높은 것 같더라고요.
그 결과는 똑같은데 그 약간 뭐 과정은 다른 게 뭐냐면 저도 욕 먹는 걸 신경 안 쓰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게 저는 자존감이 높고 낮고를 떠나서 그냥 귀찮아서 욕하든 <laughs>
네. 음.
음.
말든 거기다가 에너지 쏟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음.
난
음.
맞아, 맞아.
어,
음.
거기다 에너지 쏟고 싶지 않아요.
음, 아, 욕 그래 욕해라.
그리고 근데
그래.
음.
그냥 그거 같아요.
음.
누군가의 딱 그거잖아요.
음.
지금 이 사람, 이 사연자분도 그렇고 내가 주체가 되지 않는 삶이잖아요.
음. 음.
남들의 신경을 쓰고 있는 건데 우리가 지금 하는 거는 내가 제일 중요하니까는 뭐 귀찮은 것도 내가 귀찮으니까 싫은 거고 남의 남의 인생보다 내가 주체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음.
음,
되는 삶이었을 때
근데 저도 신경 안 쓰는 부분이 그 원인이 똑같아요, 플루님이랑.
음, 귀찮아서.
귀찮아서.
근데
귀찮아.
근데 귀찮은 것보다도 저는 뭐냐면은 뭐 얘기가 많이 들리죠.
이거, 예.
이제 막 뭐 이런 얘기 하던데 누가 이러던데 그러면은 그러면 이걸로 내가 개선해야 될 게 뭐지?
예.
생각해 보면은 아 그냥 내가 싫어서 그런 거네.
음.
그럼 나는 그 사람 나도 안 보면 돼 싫어 이렇게 되던데.
예, 그러면은 뭐 땡이지. 예, 예.
내지는 만약에 뭔가 싫어하는 데서 이유가 있으면은 내가 그거보다 존나 잘해가지고 시, 이거 약간
응, 그건 고치면 되고.
그러니까 어떤 개선해야 될
게임 미션 깨듯이 약간 <laughs> 예, 그러니까 아 나를 그것 때문에 안 좋게 봤다고?
아, 저도 오기 되게 심해요. 저 내가 보여준다.
그럼 내가 막 이런 거.
개선해야 될 게 보인다면은 뭐, 아 그런 게 문제가 있구나 하면 되는 건데 뭐 그런 게 아니 다른 문제 같으면은 뭐 아 그래 꺼져라 내가 잘 되면 뭐 아는 척하지 마 이 새끼야 이러면서 그냥
음.
맞아요.
예,
약간 반대급부로 이렇게 욕을 안 먹는 사람들이 저는 좀 더 불안해 보여요. 그러니까 그 유명인들 있잖아요.
음,
예,
유재석이라든가 뭐 김연아라든가 욕을 뭐 안티도 있지만
안 먹는 사람들 예,
음, 음,
그 딱히 이렇게 욕을 안 먹는 캐릭터들 있잖아요. 난 그런 사람들이 좀 더 불안해 보여.
왜요?
음,
음,
저는 유재석 씨는 절대 불안해 보이지 않아요. 너무 자존감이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아, 아, 그런 자존감이 문제가 아니라 난 그 위치에서 뭔가 삐끗될 것 같은 어.
어. 아, 떨어질까 봐.
음,
근데 그런 것조차도 자기가 염두하고 그러면 내가 내려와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지금 하시잖아요. 그래서 난 그게 너무 멋있고,
음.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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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음, 음, 음.
말씀하세요.
아, 그래서 불안해 보이지가 않아요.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실 분이라서.
그러니까 그 개인은 불안해 보이지 않는데 그냥 그 사회적인 위치가
음, 음, 음.
위치가.
나는 좀 불안해 보이는 거야.
그죠.
근데
그렇긴 하죠.
어.
제가 봤을 때 조심해야 될 게 그 자만심이 있잖아요. 자존감을 넘어서면 자만심이거든요.
음,
근데 사- 제가 봤을 때 자존감은 진짜 내가 틀린 것도 인정할 줄 알고 난 나를 사랑하지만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충분히 고치고 내가 누구한테 욕을 들었을 때 뭐 너무 힘들어하지 않고 아 당연히 욕, 내가 잘못했으면 욕을 들을 수 있지 내가 고쳐야지라고 생각하는 게 자존감이고 아 내가 뭔 얘기를 하든 간에 나는 상관없 내가 난 내 길 갈란다 이거는 자만심이야.
음,
내가 봤을 때 사람들이랑 사- 관계를 다 배제하고 그냥 내가 최고니까 니들이 뭔데 내가 최고지 이건 자만감이고
음.
어.
음.
자존감은 내가 나 스스로도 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지만 남들도 대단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존중을 해주는 거죠.
음, 우리 그 루시아 씨랑 저는 자만심이네요.
<laughs> 아, 저희를 배려하지 않으시는군요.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꺼져라 이러면서
<laughs> 나도 약간 그거야.
아니 근데 약간 우리나라가 인식 자체가 진짜로 자존감이 높을 수가 없어요. 나, 있다가도 낮아질 수밖에 없고 있다가도 낮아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막 요즘에는 그거를 바꾸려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개쌍 마이웨이가 생겼고 왜 그 왜 회사 생활이나 사회생활 할 때 다섯 가지 뭐 가져야 할 마음가짐 막 이런 것도 나오잖아요.
음.
그런 거 봤을 때 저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약간의 자만심, 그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의 자만심에서 이제는 조금 더 멀리 나아가면은 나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다시 또 생각하는 시간들이 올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도 전 되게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음.
내가 표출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힘을 가졌다. 그게 저, 전 되게 멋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스스로가 계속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이 친구처럼 이렇게 욕을 먹는다는 걸 걱정한다라고 하면은 저도 많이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 욕 남들한테 욕 먹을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충분히. 제가 뭔가 하나만 잘못해도 내가 뭔가 같이 얘기하다가 말 하나만 탁 토시만 좀 뉘앙스만 좀 건방지거나 이래도 나중에 다 욕을 먹는다고 해요.
예,
되게 말하는 게 좀 띠껍다라든가.
음, 네,
근데 항상 말할 때나 행동할 때 진짜 내가 당하는 게 싫은 거를 남한테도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항상 이 친구가 하고 생활을 한다면 물론 그거는 근데 이제 막 아, 무조건 남한테 막 아, 이게 잘해주고 이렇게 빌붙어서 하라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내가 옳은 말 하고 대신에
음.
예.
내가 옳은 말을 할 때 사람들이 기분 나쁘지 않게 역지사지를 생각하면서 행동을 계속 한다면 그런 걱정은 좀 사라지고 자기 자존감도 좀 올라오고 하지 않을까.
음. 음.
역지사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역지사지 중요하죠. <clears throat>
모든 어떤 사회생활 기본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역지사지.
아, 그리고 이 친구 사연도 이 한 순간일 뿐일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도 계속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뭐 얘기하다 보니까 저도 여기에 막 열을 냈는데 이 친구의 연령대를 생각해서 얘기해주고 싶어요.
예, 맞아요.
고등학생이요?
네, 저희는 너무 어른의 대화 같았거든요.
예. 이 친구, 이, 이 시대에는 진짜 많이 그런 것도 생기죠. 막 예민하고 그런 거에.
음.
예.
특히 여자들은 화장실도 막 같이 가잖아요. 왜 이 나이 때 그런 것도 있어요. 세 명이 친구하면은 꼭 한 명은 딸, 따돌림 당한다.
아, 맞아.
예.
음.
없을 때 이제 욕하고 막
예.
아.
또 얘랑 있으면 쟤 욕하고 쟤랑 있으면 얘 욕하고 막 이런다
음.
근데 그게 고등학생뿐만 아니라 <laughs> 나이 들어도 그런 것 같아.
하죠.
예.
나이 들어도 그래요?
나이 들어도 그런 것 같아.
음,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아, 그 설마 저 없을 때 많이 그렇게 하시나요, 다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우리가 다섯
한번 나가보시겠어요? <laughs>
아니 우리는 면전에,
명이라서 없을 때, 없을
나가지만
아니 쓰리가 맨날 면전에다 욕하는데
때.
나가 아 맞아 맞아 맞아.
무슨. <laughs>
아니 대놓고 아, 그리고 너무 열심히 하세요.
저희는 대놓, 저희는 대놓고 욕합시다.
되게 부지런하게.
그러니까 그게 있어요.
<laughs> 부지런하게.
면전에다가 욕하는 사람들끼리는 뒤에서는 미안하다고 걔가 그래도 괜찮은 애라고 막 그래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저희는 면전에서
어, 우리는 어,
그러겠죠.
욕하는 걸로 합시다.
우리는 면전에서 욕하니까 뒤에서는 칭찬해 주잖아요.
네, 면전.
아, 그리고 누구 욕하는 게 좀 마음 불편해요, 사실. 험담하는 것도 그렇고.
아, 제가 많이 불편했어요. 죄송해요.
아, 면전에서 너무 욕을 했어.
그게 아니라 불편하지가 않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편안하게. 막 물 흐르듯이 욕이 좌좌좌.
아니, 그만큼 너무 편했다는 거죠. 제일
모르듯이.
물이
편한
아니
흐르듯이.
사람이라서.
루시아 씨는 편하길 바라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laughs> 불편한 관계.
아, 욕을, 욕을 할 때 불편하게, 아, 이제, 이제부터 그럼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면전에서 욕을 하겠습니다.
아저씨 같이.
아, 불편한 사람한테 욕먹는 게 제일 싫은데.
근데 그게 제일 제일 좋은 거는 그거 같아요.
근데 아 진짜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도 그랬다고 그러는데 내가 이 사람이 고쳐야 될 점이 있다고 하면은 막 대놓고서 얘기하면 삔대가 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돌려서 정말 유두리 있게 진짜 잘 해서 얘기를 해줘야 돼. 얘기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꽁냥 있으면 나중에 언젠간 뒤에서 우리가 얘기하게 돼 있잖아요.
맞아요.
아, 쟤는 좀 그렇다 저렇다 하니까 그냥 대놓고 면전에서 야, 넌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잘못이야 이게 아니라 돌려서 아, 뭐 그런 상황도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좀 음, 별론 것 같다.
제가 맨날 말한, 응, 죄송해요.
그게 진짜 대화의 스킬인 것 같아.
제가 맨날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지금 그 사람한테 마음에 안 든 거를 말을 안 하면 어떻게든 다른 방법으로 화를 내 표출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밥 먹는 모습만 봐도 꼴보기 싫어서 너 밥을 누가 그렇게 먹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은 어떻게 돌려서든 어떻게 좋은 방법으로 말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진짜 표현을 그러니까 싸우지 않는 방법, 대화를 하는 방법, 그
음.
아,
방법인 것 같아요.
대화가 중요한 것 같아요.
최대한 좋게 표현한 게 그거였나 봐요, 저한테.
아니요, 저는 좋게 표현, 정말 진지하게 유씨 아저씨한테 해야 될 말이었으면 저는 그렇게 말한 적 없어요.
<laughs> 최대한 좋게 했구나. 음, 그쵸, 그러겠죠.
그거는, 아, 왜 그래요?
아, 맞아, 이게.
아, 자, 그럼 먼저 이 친구에게 제가 따뜻한 위로의 말.
네.
정말 싸가지 없고 거짓말 많이 하고 쓰레기처럼 처럼 살아도
아, 참. <laughs> 삐 열나 나오겠는데 오늘 방송 삐.
그렇게 살아도 사람은 잘 사니까 너무 욕먹는 거에 연연하지 말고 화이팅이다!
<laughs> 화이팅.
루시아 씨?
네.
예. 아, 고등학생 친구. 예. 우리 오인상은 본인 들으라고 본인을 위한 이야기를 앞에서 할 테니까 <laughs> 앞으로 우리, 우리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또 멘트 생각했다.
예.
강박증.
예.
예.
어, 우리 고등학생, 학, 뭐 여학생으로 지금 추측이 되는데 자존감이 낮아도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누구 신경 쓸 만큼 세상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아요. <laughs> 결국에는 나 신경 쓰느라 남 신경 못 쓰게 될 거예요.
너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지 뭐.
어, 저는 그냥, 어, 잠깐만, 사연이 뭐였지?
고민이 뭐였지? <laughs>
피해의식,
예,
<laughs>
피해의식.
자신만의 비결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까먹었어. 저만의 비결이요?
예.
아,
저도 그래서
예.
나, 나 갑자기 되게 좋은 그 뭐라 그러지?
저만의 비결을 할 거였어요.
조언이 생각났다.
네.
뭐야?
팟캐스트 하세요.
오!
<laughs> 팟캐스트 하면은 나르시즘이 좀 쩌는 것 같아.
<laughs> 이게
<laughs>
아.
보여가지고 그런 것 같아. 하지만 이 친구에겐 사천만 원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어, 오세요. <laughs> 오시면 되지.
<laughs>
나 얼마 전에 나르시시즘 너무 쩐다고 이러면서 내가 여기 뽀뽀를 이렇게 했어요.
아, 진짜 웃겨.
<laughs>
아, 와서 자존감을 우리가 키워드릴게.
아, 회복시켜줄게.
어, 자존감 회복 프로젝트로 하나 해, 해줄게요.
아, 근데, 음.
오시면 돼.
아니, 근데 뭐 여튼 제가 하고 싶은 말도 그거네요. 비슷하네요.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게 제일 좋은데 사실 이 나이 시기 때쯤에는 모두 다 그런 고민을 할 것이고 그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내 욕을 하는 것 같았던 친구들도 똑같이 그 불안감 속에 살 거예요.
응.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이니까. 이거는 질문자의 잘못이 아닙니다.
예.
네.
응.
아, 사연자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물 흐르듯이 이렇게 살다 보면 언젠가는 지나간 일이 될 거예요.
다 무뎌지고
응.
네.
하라 그래요.
맞아. 생활하는 사회가 바뀌면은 분명 바뀌어요.
맞아요. 맞아요. 환경이 바뀌면 바뀌어요.
그래서 나는 늘 말하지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뒤에서 똑같이 앞에서 앞에서 뭐야 이런 <laughs> 이러면서 욕을 계속 하는 거야.
같이 욕하라고?
그래놓고 걔가 이제 너 지금 나한테 했어? 이러면 지금까지 사연자분한테 욕한 거야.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똑같이 그러면 그냥 맘 편하게 아니구나 하고 살면 돼요.
음.
<laughs>
아, 진짜 캐릭터 확실하다.
아, 좋다.
<laughs> 아, 오늘 깔끔했다.
아.
자, 이로써 모든 상담이 끝났습니다. 판단은 네이트 반 초보님이
포우님이었나? 맞나? 네.
예.
알아서 하시는 걸로 하고, 어차피 인생 혼자 사는 거니까 독고다이야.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인생 독고다이야.
열심히 공부해서 어, 그 우리가 전에 상담했던 그런 나쁜 남편 만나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면서
예. 댓글 달면은 여기 올 수 있어요.
음, 댓글 달아주시고, 자, 저희는 오늘 이쯤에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